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썬더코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요날 8월 27일 봐야 된다 설명드렸죠. 그리고 어제 얼마까지 갔다? 4.6원 언저리까지. 그래서 단타하시는 분들은 성공을 하셨는데 물어보시더라고요. 또 들어가도 되냐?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할 거면 이거 매도하신 분들 지금 여기에서 그냥 올인하셔라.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최대 500만 원의 투자 지원금 조건 없이 신청만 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 직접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 그리고 SEC 같은 경우에도 친트럼프로 바뀌면서 리플과의 소송을 마무리하고 이쪽 시장을 본격적으로 밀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인사들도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러면 이는 곧 정부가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5가지 종목 추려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저는 8월 1일 OK주 코인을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관련으로 연결이 되어 있던 코인인데 단기 실적 자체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거기에다가 업데이트 일정도 확실했거든요. 그럼 이것만 잘 따라가더라도 먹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됐죠? 약간의 꿈틀거림을 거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처음 봤던 구간을 기준으로 하면 400% 정도 갔구나라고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한 달만 앞에서 저를 만났더라도 이거 먹을 수밖에 없었겠네라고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제가 로드맵에 추가적으로 이 다음 것도 다 적어놨는데 가려고 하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00%는 기본이고 그 이상까지 저랑 같이 완성을 더욱더 크게 시켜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4개가 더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를 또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초반에 같이 들어가신다면 높은 성공률로 이런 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로 문자 3 남겨주셔서 500만 원 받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5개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100만 원씩 넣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못 먹었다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세요. 자, 일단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근거가 뭐였죠? 썬더코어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일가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코인을 초기 투자해서 매집을 하였습니다. 막 사업적으로 도와줘갖고 파트너십을 맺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냥 돈 넣어가지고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근데 지금 들려오는 소식이 뭐다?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관련해가지고 본격적으로 lockup 해제가 되며 전 세계 거래소 상장이 시작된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고요. 그 규모가 수십조가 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난 흥행이 될 것이다라는 평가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코인 개당의 가치도 점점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럼 어제 급등한 이유는 가지고 있는 코인의 가치가 쭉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반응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썬더코어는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다? Big announce. 그러니까 지금 airdrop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있는 걸 바탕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무기, 이러한 일정을 취하려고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요거를 최대한 저렴하게 가지고 싶은 사람들은 썬더코어를 구매해서 lock-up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수요는 증가하며 공급은 감소하며 요거 때문에 아, 가격 한번 올라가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거 9월 중순 안에는 자세한 내용 내놓겠다라고 오피셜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 기대감 때문에 요 정도 올라가는 건 예고편이다. 떨어졌을 때 사면은 다음번 올라갔을 때 꽤 크게 더욱더 많이 먹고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박스권, 이번에는 찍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돌파하고 요렇게 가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될 가능성 상당히 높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고래 매집 구간이 여긴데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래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가봤자 본전이거든요. 이걸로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한 번 더 끌고 가려고 하겠죠. 우리는 그 심리만 이용을 하더라도 여기서 부자 될 수 있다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이걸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건 기회다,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꼭 감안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상황을 점검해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렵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긴 할 거란 말이에요. 이해는 하는데 아깝지 않나요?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 영상도 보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 모든 팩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공부까지 했는데 마지막에 삐끗한다.
내가 왜 그랬을까? 그 이야기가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또 제가 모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쉽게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까지 추가적으로 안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리포트 작성해가지고 안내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뭔가가 조금 어려운 게 있다? 이런 식으로 다 작성해서 보내드리니까 헷갈리는 게 있으면 옆에 띄워놓고 저랑 같이 바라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쉬움을 느끼게 될 거고 결과가 좋아지게 될 수도 있겠죠. 대신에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라도 꾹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